이 사람이 똑같이 닮은 사람 있다. 나는 그랬다 있다.
자, 간단하게 생일 축하하고.
앉아 이제 지원아 앉아. 문 닫고.
어?
아, 손 죽일 데가 어딨어? 여기 앉아 이제.
자, 오늘 저희 어머니 황영심, 우리 어머니 생신 축하드리기 위해서 또 먼 곳에서 우리 진행님 또 오셔가지고 가족분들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강원도에서 또 깜짝 이벤트로 오지 말해가지고 오늘 이 자리에 오신 분 몰랐는데
아, 여기가 지금 자꾸 오지 말라고. 갑자기 오지 말라고.
그리고 와가지고 너무 고맙고 다들 고생했습니다 온다고 간단하게 불 붙이고.
네.
네.
공인데 하나
자, 어머니 생신 축하드립니다.
엄마 이거 부르세요.
정이 한번 해.
같이
정이 한번
엄마 가까이 가서 가까이 가서.
우리 지영이가 한 번 더 해.
정이가 해봐.
자, 선물.
선물이 있겠습니다.
꽃다발 증정식이 있겠습니다. 할머니 하나 드리고, 할머니 하나 드리고.
준영이 빨리 선물 주세요. 준영이 엄마 잘 챙겨야 돼.
어이구, 우리 준영이도 선물.
자, 할머니 뽀뽀, 뽀뽀.
아이고, 이거 뭐야?
자, 이것도. 아니, 한번 열어봐야지.
뒤에 이거 담는 거, 꽃 담는 거.
자, 열어서 드리세요.
영심 씨가 영 출세하네.
엄마 여기 담아놓으세요.
아니,
진짜 고생하고
됐어. 엄마 여기 사진.
자, 막내가 준비한 겁니다. 자. 야.
엄마 열어보세요.
뭐 이거 물이 흘린다.
생활하세요.
생활에서. 옆에 숨겨. 엄마가 열어보세요.
오.
영미가 이제 엄마 드린 거.
아이고야.
야, 박수. 영미가 그 감생에서 편지를 적었다 하더라고요. 자, 영수도 엄마.
엄마 이게 필요 없어 이게.
영수 거도. 영수 거도 한번 열어.
아니 이거는 나중에 엄마 저거 그냥 내 거. 편지.
한번 보여드리고.
보여드려.
영수가 또 그 편지 적은 거. 자, 저쪽 보이게끔. 자,
지영이 편지.
지훈이 편지 편지 낭독이 되겠습니다.
지영이 편지 할머니에게. 여기 와서
자, 일어섰어야 돼. 이리 와. 자, 이리 와, 지영아.
절로 가.
지영이 이리 와. 올라와서. 그래, 대표기 때문에 올라와야 된단 말이야.
서재.
자, 인사 먼저 하고.
서재.
할머니, 저 지영이에요. 세월이 참 빠른가 봐요. 할머니가 칠순이 되셨네요. 이날만큼은 좋은 추억을 쌓고 싶네요. 전 할머니가 세상에서 제일 좋아요. 친구들한테 우리 할머니는 이런 할머니라 말하면 진짜 거짓말 아니야 라고 말해요. 착하고 친절한 우리 할머니는 지구에서 1등인 할머니예요. 그리고 힘들면 별을 보세요. 저와 우리 가족이 할머니를 응원하고 있으니까요. 할머니 진심으로 할머니 칠순 축하드려요.
그 할머니 드려야지.
자, 지훈이도 이리 오세요.
지원이 할 수 있겠어요?
야, 가서 뽀뽀해드려야지.
마스크 벗고, 지영아, 마스크 빼고, 마스크 빼고.
자, 여기 올라오세요.
그림을 그렸고요.
그래서 우리 지원이도 잘했네.
자, 올라오세요.
할 수 있겠어요?
자, 인사드리고.
인사드리고.
아이고, 잘했어요.
인사드리고. 생신 축하드립니다.
일어주세요.
할머니에게 할머니, 할머니는 오래 살아야 해요. 그리고 할머니 칠순이 되셨네요. 할머니 인생은 빨리 가네요. 할머니 소중해요. 할머니 건강하고 오래오래 사세요. 할머니 제가 좋아하는 거 알죠? 그리고 오래 사세요. 건강하세요. 오늘 여기서 마칠게요. 사랑해요. 지원이. 2021년 7월 10일.
자, 할머니한테 가서 뽀뽀. 편지 적어요.
도경이 편지 읽어봐.
아, 잘했어. 도경이가 잘했다. 축하드립니다.
이제 먹을 준비하자.
어이구, 우리 도경이는 계속
다시 또.
그리고 자, 어머니 하셨는데 온 가족들이 다 모였습니다. 간단하게 소감 말씀 있겠습니다. 일어나셔서 한 말씀 해주십시오.
할 말도 없는데.
또 멀리서 진이 형도 가족들이 힘들게 내려오셨는데
멀리서 이렇게 온 우리 진이도 며느리, 손주 다 감사하고 우리 애들도 이렇게 다 묵묵하니 잘 자라주고 이렇게 건강하게 잘 자라주고 열심히 살아줘서 너무 고맙고 우리 강원도 우리 막내는 안 온다고 하더니 이렇게 깜짝스러워 보여줘서 너무 기뻤어. 그리고 오늘 너무너무 기뻤어. 여태까지 내가 살아온 인생에 오늘같이 이렇게 행복한 날이 있는가 싶기도 하네.
준비한 거 아이가 이거?
오늘 너무 감사해요 모두. 우리 도경이는 이렇게 착해가지고 박수도 쳐주시고.
우리 지영이가 알아 바꾸시고
감사해요. 우리 지원이 지영이 다 이렇게 다 해주셔서 감사해요. 예.
빨리 뜯어보소 어서.
우와, 이거 우리 지원이가 이렇게.
지영이가 만들었잖아. 박수. 엄마 일어서서.
아이고, 우리 지원이가 이렇게 만들었어.
와이구야.
엄마 많아요. 오래오래 사세요.
오래오래 사시라고 이렇게.
오래오래 사시라고.
엄마, 누가 이렇게 만들었어?
같이 붙이는데 1시간 걸려.
아이고,
아니 얼굴이 어쩐지 좀 헬쓱해졌더라고.
이거 붙인다고 해요. 아이고, 이거 뭐야 이거.
자, 박수!
아이고,
아, 축하합니다.
박스 어디 담아야 되는데.
뭐 이끼를 뽑아라고 깜짝 놀랐네.
그 어디 저 박스 같이 담아.
아이고, 이거 혼자고 또 얼마나 내가 고생을 했어.
엄마, 엄마, 나 봐봐.
어, 잘했어. 지영이 연기가 어떻나? 아, 지영이 연기.
우리 이제 써도 되나?
아니, 끝났으니까 그냥 빼면 돼. 그냥 빼면